아, 이건 나가리구나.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시모넬리 아피아예요. 이 아피아 커피머신은 많은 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는 커피머신이에요. 그만큼 사용하기 쉬운 모델이기도 하죠. 자, 이 커피머신은 중고로 판매되기 전에 김반장의 손에서 새롭게 오버홀과 함께 점검을 받을 예정입니다. 머신의 descale과 함께 기본적인 소모품을 모두 교환했다면 머신을 구입하는 사장님께서도 걱정이 없으시겠죠. 자, 이렇게 사진으로 볼 수 있는 모든 문제점들을 제대로 관리하고 고쳐진 후 출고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보일러 안에는 스케일이 별로 없네요. 자, 초음파 세척기 안에서 깔끔하게 모든 스케일을 제거해 볼게요. 자, 이랬던 보일러가 이렇게 깔끔하게 모든 때를 제거합니다. 깔끔해졌죠? 나머지 파츠들도 모두 광을 반딱반딱하게 내야겠죠? 자, 기본적인 모든 점검이 완료가 됐고 소모품들을 교환했으니 이제는 조립밖에 없죠. 자, 조립은 음, 분해의 역순이죠. 찬찬히 감상해 볼게요. 자, 오버홀이 완료가 되었어요. 이제 테스트는 동시에 두 그룹에서 나오는 추출이 동시에 끝나야겠죠? 자, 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김반장의 커피머신 관리 영상이었습니다. 더 많은 자료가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김반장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김반장의 네이버 카페도 만들어졌으니 많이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